G'day mate, 여러분 반갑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호주에 워킹홀리데이를 온 젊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 얼굴이 아주 상기돼 있더라고요. 시내 한복판에서 젊은 무리들에게 COVID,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는 근거 없는 조롱을 들었다고 합니다. 순간 너무 화가 나서 쫓아가려다 참았다며 때려줬어야 했는데라며 호주 인종차별 정말 싫다라며 분통을 터뜨리더군요. 분통을 터뜨리는 그 친구를 보며 저는 삼십칠 년 전 천구백팔십구 년에 저를 보았습니다. 그때는 더 거칠었죠. 길 가다 계란을 맞는 건 예사였고 운전하며 신호대기하면 옆에 와서 공회전 방방거리며 쳐다보고 뭐라 뭐라 하고 차로 시비 걸고 손가락질을 해대던 시절이었습니다. 식당에선 유령 취급을 당하기도 했죠. 하지만 여러분, 삼십칠 년을 겪어보니 이제야 선명해 보입니다. 그런 짓 하는 사람들, 그건 국적이나 인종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그냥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았거나 자기 삶에 자신감이 없거나 무엇보다 내면의 지독한 열등감이 꽉 찬 사람들의 비겁한 발악일 뿐입니다. 내가 자기들보다 더 잘 살고 더 좋은 차 타고 더 똑똑하고 더 당당하니까 위협을 느끼고 질투하는 겁니다. 사실 인종차별의 역사는 질투의 역사입니다. 호주의 본격적인 아시아인 차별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바로 천팔백오십 년대 골드러시 때입니다. 빅토리아와 뉴사우스웨일스에서 금이 발견되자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중국인들도 많이 왔죠. 그런데 문제는 이 중국인 광부들이 너무 성실하고 똑똑했다는 겁니다. 백인들이 대충 캐고 지나간 자리에서도 꼼꼼하게 금을 찾아냈어요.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일했죠. 그러니까 백인 광부들이 위기감을 느낀 겁니다. 우리 금을 저 동양인들이 다 가져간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중국인 입국세, 금광 출입 제한, 그리고 나중에는 악명 높은 백호주의 정책인 White Australia Policy까지 이어졌습니다. 지금의 직장 내 차별도 그 맥락이 똑같습니다. 한국 사람들 얼마나 똑똑하고 부지런합니까? 승진이나 업무 성과에서 우리가 앞서 나가니 일부 사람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질투하는 거예요. 결국 차별은 여러분이 못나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위협을 느낄 만큼 여러분이 잘났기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그런 몰상식한 사람들이 더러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호주 사회 전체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카페에서 누군가 동양인 손님에게 무례하게 구는 걸 봤습니다. 그러자 옆 테이블 호주 할머니가 벌떡 일어나서 그 사람한테 한마디 하더군요. 우리는 여기서 그런 짓 안 해라며 나가라 창피하다면서요. 카페 주인도 나와서 그 사람을 내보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대신 사과하고 화내주는 세상이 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한국이라고 차별 없습니까?
학벌 차별, 성별 차별, 지역 차별, 금수저, 흙수저. 어느 나라나 사람 사는 곳엔 다 비가 내립니다. 다만 그 비를 어떻게 맞느냐가 중요한 거죠. 우산을 쓰고 당당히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비에 젖어 주저앉을 것인가. 게다가 지금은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 세계가 K-팝, K-푸드, K-드라마, K-뷰티에 열광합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 오징어 게임, 기생충, 데몬 헌터스. 우리가 이제는 문화 강국의 주역이에요. 호주에서 한국 바베큐 식당은 어디든 문전성시죠. 제 호주 친구들 아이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고 한국을 꼭 가고 싶어 하죠. 동네 슈퍼마켓에는 김치와 라면이 당당히 진열되어 있습니다. K-팝을 듣고 삼성폰을 쓰고 한국 김치와 라면을 먹고 코리안 바베큐에 가서 소주와 막걸리를 마시고 한국 빙수를 먹고 한국 차를 타고 삼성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 시대입니다. 호주에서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그래도 만약 가끔 이 무례한 사람들을 대할 때 쓸 수 있는 제가 생각하는 몇 가지 영어 필살기를 알려드릴게요. 필살기 일 번은 grow up. 이건 철 좀 들어라는 뜻이죠. 상대를 어린아이 취급하는 겁니다. 쟤가 어른이고 너는 아직 덜 자란 애야. 이런 뉘앙스예요. 인격적 우위에 서는 거죠. 필살기 이 번은 약간 비웃듯이 얘기합니다. Is that all you've got? 그게 네가 가진 전부야? 라는 뜻이죠. 너 그 정도밖에 못하니? 나 전혀 안 다쳤는데? 하는 겁니다. 필살기 삼 번은 불쌍하다는 듯이 How embarrassing for you. 너 진짜 창피하겠다라는 의미죠. 이건 상대방에게 부끄러움을 돌려주는 겁니다. 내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그런 행동을 한 너가 부끄러운 거라고 명확히 하는 거예요. 필살기 사 번은 안타까운 표정을 지으며 I pity you. 너가 불쌍하다. 이 말은 synonym. 화가 난 게 아니라 상대를 동정하는 거예요. 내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면 이런 짓을 하니? 하고 위에서 내려다보는 겁니다. 필살기 오 번은 진지하게 걱정하는 척하며 얘기하는 겁니다. You need help. <laughs> 넌 도움이 필요해. 이건 상대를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 취급하는 거예요. 너 정신과 상담 좀 받아봐 하는 뉘앙스죠. 이 말들은 한 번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Is that all you've got? How embarrassing for you. Grow up, I pity you. I think you need help. 이렇게 오연타를 날려보세요. 음, 핵심은 침착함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지는 겁니다. 차갑고 냉정하고 심지어 약간 지루하다는 듯이 이렇게 말해야 진짜 효과가 있어요. 그럼 실제로 차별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째, 절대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침착하세요. 때리고 싶고 소리 지르고 싶겠지만 그 순간 여러분이 지는 겁니다. 둘째, 증거를 남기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시대 아닙니까? 녹음하세요. 촬영하세요. 직장 내 차별이라면 이메일로 기록을 남기세요. 나중에 그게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셋째, 신고하세요. 호주는 법적으로 인종차별을 엄격히 금지합니다. Australian Human Rights Commission에 신고할 수 있어요. 직장이라면 페어워크에 신고하세요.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제도를 활용하세요. 아, 넷째, 절대 혼자 싸우지 마세요. 한인 커뮤니티, 노동조합, 법률구조단체 도움받을 곳은 많습니다. 인종차별은 비처럼 가끔 내리지만 우리에게는 당당함이라는 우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에는 마이트십이라는 튼튼한 지붕이 있습니다. 마이트십 아시죠? 호주의 가장 아름다운 가치입니다. 어려울 때 서로 돕고 함께 이겨내는 그 아웃백의 따뜻한 정신 말입니다. 제가 느끼고 깨달은 건 차별하는 사람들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차별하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점점 더 작아지고 있어요. 반면 우리를 응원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세계 십 위권 경제 대국, 문화 강국의 자랑스러운 국민이에요. 그 자부심으로 어깨 펴고 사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이겨냅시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You are good enough. You are strong enough. You belong here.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누를 자격이 있습니다.